안녕하세요, 제이씨입니다. 2019년 1월 15일에 올린 영상에서 작은 내기를 하나 했는데요. 그건 바로 제가 올린 포트폴리오로 3년간 연 5% 수익률인 16%를 달성하지 못하면 당시 댓글로 이메일을 남겨주신 분들께 삼성전자 한 주를 드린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1년차와 2년차에 5% 수익률을 미달성 중이면 5,000원 문화상품권을 보내드린다고 했었습니다. 당시의 의도는 괜찮은 종목을 잘 골라서 들고만 있어도 은행이자 2배에 해당하는 수익을 내는 건 어렵지 않다는 걸 보여드리고자 했었습니다. 당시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분들이 총 19분이었는데요. 1년이 지난 지금 그 결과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당시 제시한 종목의 가격은 1월 20일 기준으로 고려신용정보 3,815원, 이크레더블 15,950원, 신영증권 후 55,000원, SK텔레콤 269,500원, KT&G 102,000원 이었습니다. 현재가 기준으로 수익률을 살펴보면 고려신용정보 플러스 26%, 이크레더블 플러스 18%, 신영증권 후 마이너스 4%, SK텔레콤 마이너스 13%, KT&G 마이너스 8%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동일 비중을 가정했기 때문에 5개 종목의 평균이 전체 포트폴리오의 수익률이 되는데요. 계산을 해보면 전체 포트폴리오의 수익률은 플러스 4%입니다. 헉! 수익률이 5%가 안 됐네요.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니죠. 1년에 한 번 수령하는 배당금도 수익률에 포함시켜야 합니다. 각 배당금이 다음과 같고 세후 수익률로 따지면 포트폴리오의 배당 수익률은 3.9%입니다. 시세차익 수익률과 배당 수익률을 더하면 총 7.9%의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네요. 다행히 제안한 포트폴리오가 5% 이상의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고 은행이자 2배 이상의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익과 배당이 꾸준한 종목에 적절하게 분산 투자를 하게 되면 최소한 은행이자보다는 괜찮은 수익률을 얻을 수 있습니다. 사실 1년이란 시간은 수익률을 따지기엔 부적절합니다. 내기의 재미를 위해서 1년 단위로 언급한 것이고 최소 3년은 돼야 안정적으로 수익을 보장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현재 앞서 언급드린 포트폴리오에서 삼성전자 우를 추가한 포트폴리오를 구성 중이고 작년 19년에 17%의 수익률을 기록하였습니다. 아마 큰 이변이 없는 한 이 구성을 계속 유지할 것 같네요. 여기서 이변이란 갑자기 기업의 이익이 적자를 기록한다든지 배당금을 줄인다든지 하는 경우입니다. 그럼 내기 1년차는 제가 이긴 걸로 하고 내년 1월에 다시 확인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